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철 야채 중에 하나인 가지가 이제 서서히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서 가지덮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제일 먼저 양념장을 만들게요. 다진 파가 필요하니까 파를 3분의 1 정도, 피망, 양파 등등은 이렇게 다져줍니다. 그래서 속을 빼줍니다. 씨앗을 톡톡 털어주면 되겠죠. 곱게 다져줍니다. 양파도 약간만 사용합니다. 마늘. 자, 여기 야채는 다 준비됐습니다. 간장 3스푼, 하나, 둘, 셋. 올리고당 1스푼, 깨소금 1줌. 마지막 얹을 때 참기름 떨어뜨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념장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가지를 손질해 볼게요. 가지는 꼭지하고 앞부분을 떼어줍니다. 그리고 반으로 갈라줍니다. 자, 안에를 빗금을 쳐줍니다. 자, 껍질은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칼자국을 내줍니다. 그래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4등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부추는 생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잘 세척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잘게. 그리고 파는 파기름을 내야 되기 때문에 송송 썰어줍니다. 마늘 얇게 편 썰어줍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고, 이제 생새우 2마리를 준비했는데 생새우는 이렇게 깨끗하게 껍질을 벗긴 다음에 등 쪽으로 해서 이렇게 반으로 갈라줍니다. 맛술로 재워줍니다. 후추도 살짝 뿌려줍니다. 자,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 제일 먼저 계란 2개를 스크램블 할 거예요. 자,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계란 2개를 스크램블 할 겁니다.
기름 충분히 두르고 이렇게 파기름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아까 준비한 가지를 굽습니다. 이렇게 해서 속부터 굽습니다. 이렇게 마늘도 같이 구워줄게요. 가지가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지면은 이제 살짝 다른 접시에다 옮겨 담고, 아까 새우 손질했죠? 새우 손질한 새우를 굽습니다. 여기 양념 마늘과 파의 향기가 있어서 이 새우가 훨씬 향긋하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모든 재료는 다 준비가 됐죠. 아까 마늘 올려놨죠. 여기에 스크램블한 거를 살짝 올려줍니다. 부추, 그리고 가지를, 새우 튀긴 거를 살짝 얹어줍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 가지 위에다가 솔솔솔솔 뿌려줍니다. 참기름으로 마무리합니다. 부추와 가지의 환상궁합인 가지덮밥이 완성됐습니다. 누구에게나 추천하고 싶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꼭 만들어 보세요.